찬송가 368장 부르겠습니다. 368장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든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526장 부르겠습니다. 526장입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전생 흐르도다. 힘쓰고 했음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에서 눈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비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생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 밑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육신적으로도 보편적인 생활에 충실하게 하시고 영적으로도 충만하게 하셔서 육과 영이 조화로운 그러한 저희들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고난을 본받으면서 그러한 믿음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이제 고난주간 3일째 또 이렇게 새벽 특별 기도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주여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참으로 이 육신을 이제 아버지 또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이 피곤하고 지친 이 육신이 주 안에서 샘을 얻게 하시고 또 맡겨진 일들에 충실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셔서 주여 보편적인 하나님의 축복을 저희들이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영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갈급하게 아버지 찾게 하소서. 아버지 주의 말씀으로 충만하여 영적으로 충만한 가운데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셔서 육과 영이 참으로 주님 안에서 아버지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고 이제 아버지 땅에서 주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아버지 부족함이 없이 풍성하게 생활하게 하시고 영적으로도 충만하여 주님 나라를 볼 수 있는 저희들의 영적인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저희와 함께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9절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9장 25절에서 29절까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구슬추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아멘. 오늘은 십자가 가상칠언 세 번째와 다섯 번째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말씀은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는 말씀이고 요한에게 네 어머니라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마지막 운명하실 때에 예수님 자기 어머니를 제자들에게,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부탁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은 영적인 삶뿐 아니라 육신적인 어머니, 그 어머니에게도 마지막으로 이제 어머니의 장례를 그런 부탁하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육신의 삶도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주교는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모든 일을 다 이루었다는 것을 보고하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마리아를 이제 신격화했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와는 다르게 되죠. 그래서 마리아도 믿음의 대상으로 그렇게 여기기 때문에 인간을 구원하는데 마리아도 도움이 됐다, 그렇게 해석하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와는 좀 다른 것이 있죠. 이제 우리 10절 말씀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모든 사람들, 이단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자기들이 다 구원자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주신 일이 없다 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만이 이제 우리의 구원자가 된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구원자이시지만 끝까지 보편적인 삶을 무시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그 예수만 믿으면 모든 것을 다 된다, 그러지 아니하시고 육신의 어머니에게도 최소한의 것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서까지 부모님을 위하는 것은 아니죠. 어머니가 어머니 앞에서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그 모습은 어머니가 볼 때는 불효 중에 불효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어머니 앞에서 죽음을 택하는 것, 그렇게 인간적인 것을 먼저 생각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인간적인 것만 가지고 평가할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어머니의 뜻은 아들이 잘 사는 거죠. 추앙받으면서 유대인의 왕으로 높은 자리에서 잘 사는 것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 어머니에게 어머니의 마음에 들도록 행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이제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 부모에게 우리가 무조건 다 순종해야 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최대한으로 할 수 있을 만큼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서까지 부모에게 잘한다. 그것은 결국 나도 죽고 부모도 죽는 길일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입장에서는 이 보편적인 삶을 최대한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십자가에서 죽지만 내 부모이기 때문에, 내 어머니이기 때문에 최대한으로 할 수 있을 만큼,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그 어머니를 부탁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은 육신적인 삶을 육신적인 어떤 삶을 중요하게, 그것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보편적인 그러한 삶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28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육신적으로 많은 고통과 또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이미 골고다까지 오셨기 때문에 그 갈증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갈증을 이제 갈증이 있었는데 그 갈증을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니까 십자가 지고 예수님이니까 그거 다 감당할 수 있었겠지. 그렇게 되면 우리의 신앙은 아무것도 아니죠. 예수님은 완전 신성, 완전 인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끼는 것 똑같이 느끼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갈증을 똑같이 이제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갈증을 그렇게 느끼는 그 내가 목마름을 그렇게 갈증을 느끼는 것은 그것은 곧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목마름에 대한 죄, 그거에 대한 대신 십자가를 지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끝없는 목마름을 가지고 무언가를 추구하면서 살아가죠. 때로는 돈을 끝까지 채우기 위해서 악착같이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와 또 권력, 또 안일함, 편리함 이런 것을 누리기 위해서 갈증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누리고 살까, 그렇게 갈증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이 다 하나님 앞에서는 죄다 하는 것이죠. 그런 갈증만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인간의 죄를 대신 감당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물질을 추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인기와 또 안일함을 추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러한 이제 갈증나는 그러한 더러운 죄들을 주님이 다 감당하셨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고, 또 무엇으로 인간의 갈증을 채울 수 있느냐, 그것은 돈과 명예와 성공 이런 것으로 그 갈증을 채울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가지고 그 목마름을 채울 것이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의로움, 그 의를 가지고 목마름을 채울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에 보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증, 그러한 갈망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 그 십자가를 더 깊이 알고 체험하려고 하는 그러한 갈증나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그 갈증이 우리에게 큰 평안을 주고 우리를 배부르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신적으로 아무리 많이 갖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배부름을 채울 수가 없죠. 그래서 사람이 갈증나고 고통당하는 그러한 삶은 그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채우려고 하지 않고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 말씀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은혜에 대한 갈망이 없기 때문에 주리고 목마르고 고통스럽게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목마르다 하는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젖을 사모하듯이 사슴이 물을 사막에서 찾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은혜에 대한 갈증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마름을 충분히 채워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물, 이 성령의 물, 이 말씀에 대한 갈증을 통해서 말씀이 머리에서 <coughs> 깨달아지고 가슴에서 확 풀어지는 그런 것이 있으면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없는 큰 만족과 배부름이 우리에게 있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죠. 어떤 대가를 치르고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깊을수록 그것이 깨달아지게 됩니다. 이사야 55장 1절 말씀에 보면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얼마나 순전한 모습으로 사모하고 갈망하느냐에 따라서 말씀이 머리와 가슴에서 풀어지기도 하고 은혜가 가슴과 머리에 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누구든지 <coughs> 예수님의 목마름을 통해서 우리가 갈증하고 우리가 갈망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이다 하는 것을 저희들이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얼마나 많이 깨달아지고 그 은혜가 얼마나 많이 임했는지를 깨달아지고 갈망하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육신도 하나님 앞에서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되고 영적으로도 충만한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늘 한쪽으로 치우쳐서 때로는 육신적인 것만 우리가 따라갈 때가 많고 때로는 영적인 것만을 추구하면서 이제 육신적인 것을 이제 터부니하면서 따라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육신의 보편적인 삶을 저희들이 이제 유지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채우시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 이 은혜와 영적인 것을 더욱더 사모하면서 갈망할 때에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풀어지고 은혜가 임할 때에 우리의 삶이 영적으로도 충만하게 하셔서 피곤하고 고단한 이 땅의 삶 가운데서도 참 기쁨과 만족을 얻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